아, 예, 방금 소개받은 어, 북한대학원대학교의 김정이라고 합니다. 그, 어, 저는 사실 마음은 여기 같이 앉아서 같이 얘기를 하고 싶은 마음인데 어느새 나중에 이런 피드백이나 하고 결국 나 때는 말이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세대가 벌써 돼버려서 좀 안타깝긴 한데요. 뭐 일단 오늘 다섯 분 다 얘기 듣고 어, 따지고 보면 한 저도 이제 한 이십 년 가까이 정치학, 그중에서도 민, 민주주의 이런 걸 이제 연구를 했던 사람의 입장에서 굉장히 어, 제가 이분들 나이 때 하지 못했던 고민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오히려 한국 정치의 미래는 제가 이 나이 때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밝지 않을까라는 강한 인상을 좀 받아서 그 부분은 좀, 어, 굉장히 좀, 어, 위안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동시에 어, 어떤 고민을 했냐 하면 제가 대학, 제가 팔구 학번인데요. 제, 제가 대학을 들어갔을 때는 어, 군사 독재만 끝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 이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어, 대학 졸업할 때쯤 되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삼김이 끝나면 다 해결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 년, 이천사 년 거쳐서 이제 이른바 탄핵 정국 있고 뭐 이제 노무현 정부 들어서고 그때 당시에 진보, 어, 정당이 과반수를 차지하고 했을 때, 어, 이제 다 해결됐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쭉 지켜서 보니까 삼팔육이라고 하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오팔육 이렇게 해서 제 동기들 선배들이 지금 국회 가서, 어, 똑같은 문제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 그래서 이 한국 정치 혹은 한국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문제를 다, 단순화시켜서 사람을 바꾸면 된다. 혹은 아까 이제 여러분들이 다 대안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뭐, 어, 대통령의 권한을 의회로 또 많이 이전을 하고, 어, 권한을 낮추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조금은, 조금은 더 근본적으로 좀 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이른바 근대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결국은 그 미국 혁명 혹은 프랑스 혁명에서 시작된 거기 때문에 길게 잡으면 한 이백오십 년 정도의 정치 체제로 보면은 상당히 젊은 제도예요. 어, 근데 그 사실상 십구 세기에는 어, 전체 인구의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선진국 다 포함해서 전체 인구의 한 자릿수 퍼센티지, 그러니까 오, 육 퍼센트에서 많아봤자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이 투표를 해서, 어, 선출직, 어, 뭐 그게 대통령이 됐든 아니면 의원이 됐든 했던, 어, 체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어, 참여의 포괄성이 굉장히 좁은 상태에서 경쟁을 했던 거죠. 그게 어느 정도, 어, 지금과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되는 게 천구백십팔 년 이후 정도 되거든요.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야, 어, 기본적으로는 재산권에 의해 투표권이 제한되지 않고 또 성별에 의해 투표권이 제한되지 않는 시스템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입장에서 생각하자면, 어, 뭐 사실 미국의 입장에서만 보더라도 천구백육십오 년이 되기까지 인종에 의해서 사실상 투표권이 제한되어 있는 불완전한 민주주의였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역사라고 하는 걸 굉장히 강한 경쟁, 정당의 경쟁과, 어, 국민들의 참여의 포괄성 이런 걸로 생각해 보면 어떻게 생각해 보면 백 년이 안 된 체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체제라고 하는 건 그만큼 여전히, 어, 많이 시행착오를 겪어서, 어, 그 안에서의 어떤 문제점을 고쳐나가야 되는 거고, 근데 이 고쳐나가는 게 흔히 비유하듯이, 어, 조선소에다가 배를 갖다 놓고 모든 걸 다 준비한 상태에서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하루하루 정치적인 의미에서 결정을 내리고, 어, 중요한, 어, 어떤 역할들을 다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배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고쳐야 되는 거거든요. 망망대해 위에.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실질적으로 보자면. 그리고 저희는 서구의 사례와는 또 반대로 천구백사십팔 년에 미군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한테 주어진 건 뭐냐면 정당들이 경쟁하는 게 딱 주어져 있는 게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어떤 범주에서도, 어, 제한되지 않는 투표권부터 딱 주어진 상태였고, 어, 실제로 정당의 경쟁이 제도화되는 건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가 되는 거고요. 그 이후에도 천구백오십팔 년의 선거법, 천구백육십삼 년의 정당법 등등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선거가 굉장히 규제가 강한 선거입니다. 그래서 선거 기간이 되면 누구를 지지한다는 얘기를 못하는 선거법이잖아요. 그리고 정당도 굉장히 문턱이 높아서 쉽게 조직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많은 문제점들이 역사적으로 기원을 따지고 올라가 보면 한국에서 정당과 선거라고 하는 걸 규제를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만들었던 그, 그 법규와 제도들이 팔십칠 년에 사실은 사실상 거의 부활해서 아직까지 오고 있는 측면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근본적으로 생각해 달라고 부탁드리는 건 한 사람 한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요. 정치는 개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조직이 하는 거고 세력이 하는 거니까요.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최대한, 어, 그 연합의 폭을 넓히고 그 힘을 가지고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을 제기하고 실제로 해결할 수 있는 권력을 쥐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치라고 하는 건 누구 말대로 더러운 손을 가지고 선용하는 방법인 거니까요. 오늘 저는, 어, 여기 계신 분들이 말씀을 너무나 잘해주시고 너무 좋은 생각 갖고 계시고, 한 가지만 더 그냥 조미료를 쳐드리면 조금은 현실적으로 권력을 갈구하고 그 권력을 선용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을 구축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전에 김정 교수님이 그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을 것 같다고 했는데요. 저는 지금 정치권에서도 다 청년 청년 해요. 그리고 어, 저는 뭐 학교에서 제가 만나는 학생들이 다 청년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현실 정치에 대한 얘기는 잘 안 하고 주로 공부한 얘기는 많이 하지만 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정, 청년 정치는 뭐가 있을까? 아까 이제 우리 김인호 씨가 생활 속 정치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똑같아요. 제 가정에서 내가 얼마나 민주적으로 한 부모 역할을 하고 있는지, 내 아들, 딸을 어떻게 차별을 안 하는지 합니다. 제 직장에서 합니다. 제가 어, 어디 가서 나이 들은 여교수라고 갑질을 안 하는지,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어떻게 좀 더 민주적인 교수로 보이, 이렇게 실천할 수 있을까? 제 참여민주주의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다 하죠. 근데 그 생활 속 민주주의 말고 교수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정책 참여입니다. 저는 정부나 이런 데, 어, 위원회 활동을 많이 해요. 교수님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정책 참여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교수님들은 그래서 법이 바뀌어서 교수 그만둬야 어, 국회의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줄었어요, 숫자가. 그런데 직업으로서의 정치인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지금 청년들이 말하는 청년 정치인은 뭐냐? 여러분들이 뭐 생활 정치 얼마든지 할 거고 직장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 그다음에 사회 참여, 뭐 여러 가지 시민단체라든지 여러 공동체, 자기가 사는 지역사회, 얼마든지 그 청년 정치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서는 직업으로서의 이제 정치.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이런 정당 이런 데 들어가서 뭐 거기서 이렇게 자라서 음 뭔가 한국의 제도권 정치를 바꿔보겠다는 그런 꿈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항상 아쉬운 게 왜 중앙정치만 바라볼까? 우리나라 지방의회들은 어떤가? 지방의회 굉장히 일손이 부족한데 이렇게 놔둬도 되, 되나? 그래서 뭔가 좀 밑에서부터 공동체, 지역사회, 그다음에 아, 지역, 아, 지, 지방의회, 그리고 중앙정치로 나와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비판 많이 했어요. 왜 정당에서 왜 청년 안 키우냐? 청년만 안 키웁니까? 그냥 같은 국회의원들도 안 키웁, 안 키웁니다. <laughs> 굉장히 그, 그래서 지금 이 지경이 됐다 그러면 왜 비판만 말고 여러분들이 이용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힘을 못 키우나? 제가 이렇게 다 찾아보니까 뭐 단체들이 많더라고요. 의외로 청년. 그러면 정책적으로 국회의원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게끔 당신네들은 청년 정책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지금 국회에다 인풋하고 있느냐. 그냥 국회의원 되고 싶어서 거기 맴도냐? 그게 갖고는 해결이 안 되겠죠. 그러면 정책에 대해서 뭔가 어젠다도 낼 수 있어야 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왜 이렇게 우리는 싸웁니까? 그러면 지금 같은 데서 구도에서 싸우는 정치에 대해서 청년들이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왜 이런 모임 왜 올까요? 우리 같은 기성세대는 정말 넌덜머리가 나서 오는 거예요. 한국 현실 정치에 넌덜머리가 나서. 여러분들이 이럴 거라고 생각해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 미래답게 대안이 있어야 돼요. 근데 비판을 넘어서서 그럼 전략이 있어야 될 거예요. 도대체 청년 정치는 아이덴티티가 뭐냐? 우리 뭘 하려고 하는 거냐? 그냥 청년 국회의원 몇 내서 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저 유호정 의원이 빨간 원피스에서 그, 그 이제 원피스 있어도 되는 그 신선한 것들은 있어서 잘못된 걸 깨갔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좀 그 뭘 목표가 뭐고 전략이 뭐고 이런 걸 조금 치밀하게 좀 어, 생각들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성대 측에서 오신 분들을 좀 초청하고 싶은 분들이 몇 분 계신데, 먼저 이제 유경선 어, 보좌관께서는 국회에서 국, 어, 보좌관을 십 몇 년? 십팔 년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 청년 중에서 보좌관을 통해서 정치 참여를 하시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저 유 보좌관님께 마이크를 드리고 유 보좌관님이 또 다른 분한테 주세요.
앉아서 하겠습니다. 네. 사실 민주주의가 뭔지 네이버를 좀 검색해봤습니다. 민주주의가 뭔가, 이제 결국은 이제 국민들에게 그 권력이 있다라는 건데, 그게 가장 쉽게 표현되는 거는 투표라는 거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만은 투표, 투표라는 제도만으로 민주주의가 작동하는가? 지금 이제 작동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제도는 민주주의가 됐는데 과연 민주주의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가? 그런 측면에서 민주주의가 작동을 하지 않는 거죠. 근데 그럼 왜 작동을, 어, 죄송합니다. 아, 그럼 왜 작동을 하지 않는가 잠깐 생각해 봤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는 정당이 너무 비대해요. 정당이 모든 공천권을 쥐고 있으니까 다 정당만 바라보잖아요. 사실 이 앞에 계신 그 청년분들도 왜 정당에 그렇게 대부분은 커리어를 보면 청년학교라든가 사무처 등록 단체라든가 다 정당 언저리에 있잖아요. 어쩌면은 그렇지만은 실제 정당은 저는 이제 민주당에서 십오 년 일하고 한국당에서 삼 년 육 개월 정도 일했는데, 그렇지만 정당, 정, 정작 정당은 아직까지 청년은 데코레이션에 불과하단 말이죠. 네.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있는 정당입니다. 국민들을 향해서 그 이상 실질적으로 뭐가 작동하지는 않고 있어요. 특히 보수당에서는 그게 더 심각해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 이윤정 사회자님께 왜 보수당을 선택했을까? 사 년 한번 해봤으면 여긴 아닌데, 여긴 답이 없는데, 뭔가 그런 고민도 하지 않았을까? 그런, 그러나 여전히 여의도연구원의 객원연구원으로 몸을 담으시고 여전히 정당 활동을 하셔서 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가 좀 약간 개인적 질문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것 같아요. 그 청년들이 기초의원부터 가서 지역에서부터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특히 우리나라는 중대선거제이기 때문에 아, 한 명씩은 뽑잖아요. 물론 그조차 쉽지 않아요. 아까 이숙종 교수님께서 그 기초의회 말씀하셨는데 그 기초의회가 굉장히 이게 낮아요. 의원님들이. 거기 한번 기웃거리려면 그 몸싸움에 신경전에 그게 정말 보통이 아니에요. 예, 무시무시할 정도로 사실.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 정치를 외면하고 회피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정치에서 이렇게 관심 가질 정도의 에너지와 포부가 있다면 전 지역에 가서 정말 조례라도 하나 만들고 지역에서 파란을 일으켜서 힘을 키워서 그리고 시의원, 국회의원 도전하시는 것이 아마 그 장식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서 되겠습니까? 예, 저는 성균관대 박사과정의 유정호입니다. 예, 저는 최근에 유치원 삼 법에 대한 정책 변동 과정을 연구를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더불어민주당과 바른미래당이 그 유치원 삼 법을 굉장히 강력하게 밀어붙였습니다. 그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뭐 사유재산 침해, 아니면 교육의 자율성 침해를 뭐 신년 체계로 내세우면서 반대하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국회 입법권 침해를 네, 그걸 들면서 반대하는 거를 좀 이해가 안 됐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 김동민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아, 어떻게 오랜만에 하니까 긴장이 되네요. 네, 하다 보니까 그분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만큼 음, 네, 그러니까 대의민주주의가 아닌 그 어떻게 보면 대의민주주의를 피해가면서 자신들의 그 정책을 변동, 그 결정시키기 위한 하나의 우회로, 우회로로서 그 직접 민주주의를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 중에 하나가 또 패스트트랙이라는 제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영규 박사.
질문을 받도록 코멘트를 하게 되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음, 평소에 어, 민주주의가 과연 만능인가? 과연 만능 키인가라는 생각을 좀 종종 하곤 합니다. 우리가 그 민주주의라는 것을 이야기하게 될 때 어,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이다, 투표이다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표현이 조금 저는 어, 위험하다라는 생각까지도 좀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조금 전에 유경선 보좌관님께서도 얘기해 주셨지만 투표라는 그 제도가 과연 그것이 전부일까? 라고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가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보게 되면요. 어떤 의사결정을 하게 될 때 투표로 하자. 민주적으로 투표로 하자. 아, 투표로 모든 것을 결정하자. 아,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 투표가 만능이 돼버리고 투표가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어떤 하나의 음, 최고의 어떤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이 투표라는 것은 결국 어, 우리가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투표만으로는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우리가 투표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해를 하고 있다 보니, 있다 보니 어, 투표로에 의한 결과에 너무 맹신하게 돼버리는 거고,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오늘날 어떤 거대 여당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떤 어, 투표의 결과가 이러하니라는 어떤 그런 그 큰 정당성을 너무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아까 정량적 민주주의에 대한 얘기도 해주셨는데요. 결국 투표가 하나의 어떤 정량적인 방식이라면 우리는 이젠 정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고민이 필요하고요. 또 우리가 의회가 어, 단순히 어떤 결정을 하는 곳이 아니라 논의하는 곳이라는 그 표현도 오늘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이 투표라는 것이 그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논의와 충분한 토론과 충분한 상호작용과 충분한 피드백이 있는 것처럼, 저는 오히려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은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꽃은 어떤 토론이다, 대화다, 상호작용이다, 피드백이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우리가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짧게 오늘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뒤에
사실 몇 주 전에 그 세계 민주주의 공동체라는 국가 간의 어, 민주주의 협력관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이 비슷한 내용의 그 어, 청년들, 전 세계 청년들을 모여서 그, 어, 논의를 했어요. 거기에서도 비슷한 어, 내용들이 나왔는데 그 젊은 그 청년들이 하는 주장이 우리를 어떠한 청년이라는 레이블보다 이 우리가 우리 각자 나라에서 어, 정치 참여를 동등하게 우리 뭐 유스나 청년이나 그런 레이블 없이 어, 저희도 동등하게 똑같은 그런 그 기회들을 주면은 오히려 저희 어, 정치 참여가 더 활발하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나왔는데요. 네, 그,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뭐 나이 뭐 이런 거 어, labeling을 떠나서 참 그 다양한 형태의 어, 시민들을 어떻게 우리의 정치에 참여를 시킬까의 그런 고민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옆에 김민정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에서 어, 여기 행정학과 그 비영리 조직을 연구하고 있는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오늘 먼저 K민주주의의 미래에 대해서 각자 발제해 주신 내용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같이 아, 이런 부분도 고민할 수 있구나 하는 부분 중에 제가 놓친 부분들도 좀 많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유익한 발제들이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 발, 이 발제를 들으러 올 때 좀 고민했던 부분이 어, 민주주의에 대해서 좀 막연하고 추상적으로 생각해 왔구나, 나조차도 가끔 그런 생각을 좀 돌아보면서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에 있어서 주권자인 국민에게 어, 구-, 모든 국민이 이제 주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런 주권자인 국민에게 어떤 정치적인 과정을 실현할 것인가에 대한 그 발현의 과정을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본다면 어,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에 대해서 조금 더 다양성, 다양성의 측면에서 좀 더 다양한 의견을 논하고 수렴하고 그리고 그런 어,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게 굉장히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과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 포인트에서 다양한 논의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주권자인 국민은 무엇, 누구이고 주권자인 국민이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이고 그들이 처한 상황에서 나는 어떤 정치적인 어, 목적이나 목표, 비전을 실현하고 싶고 그들에게 가장 내가 어, 강조하거나 중요하다고 전달하고 싶은 이념이나 가치는 무엇인지 그 부분이 굉장히 클리어하게 선정이 된다면 좀 더 이 논의나 어, 이런 민주주의 진행의 그 논의의 과정이 좀 더 첨예하고 재미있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는 조금 이념을 상실하고 약간 방향을 잃어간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민주주의를 논할 때 어, 나는 사실 이런 가치를 가장 추구하고 이런 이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정당이어서 어, 이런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싶습니다를 되게 당당하고 솔직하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떤 면에서는 너무 많은 비판을 받거나 혹은 어, 날이 선 그런 칼날들이 두려워서 말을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이념적인 가치를 좀 잃어서 좀 더 선명하게 내 이념을 드러내지 못한 부분도 있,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도 그런 부분을 좀 반성하게 되었고, 우리 청년들도 조금 우리가 각자 다양한 생각들을 공유하고 정당들도 나아갈 때 자기들이 이제 강조하고 싶은 뭐 정책적인 목표, 목표나 목적이나 이념을 좀 더 선명하게 서로 보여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하연 박사님은 gender politics 교수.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에서 박사를 받은 김화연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오늘 발제를 들으면서 어, 두 가지에 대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 이제 발제를 해주신 분들이 다 청년이시고 이제 청년의 입장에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았는데, 어, 저, 제가 드는 생각은 청년들이 약간 기성세대를 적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우리가 기성세대로부터 어떤 거를 배우라는 생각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령 저, 사실 저희 세대는 민주주의를 사실 공짜로 얻은 것과 다름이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가치를 잘 모르고 얼마나 뭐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참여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히려 생각을 안 하고 살면서 오히려 기성세대들에게 어, 당신들은 더 되게 많은 걸 누렸다라고 비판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청년의 입장에서 새로운 뭐 정치적 그 신바람을 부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조금 연대하고 우리가 좀 더 정치적으로 힘을 키우는 것들을 같이 논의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있는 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이제 민주주의에 대해서 어, 뭐 투표권을 달라 뭐 이런 걸 논의할 시기는 이미 지났고, 민주주의가 얼마나 더 성숙해져야 되냐를 논의한다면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다양성에 대한 포용력을 정말 넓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뭐 젠더 문제도 그렇고 어떤 성소수자 문제도 그렇고 정치적 여러 문제가 그렇지만 저희가 점점 더 나는 어떤 정치색을 가지고 있어, 어떤 입장을 지지해 라는 말을 하기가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기성세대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더 잘 얘기하는 거에 반면 저희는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선입견을 더 많이 끼고 바라보고, 젊은 세대들은 오히려 그런 얘기를 할 때 어, 쟤는 더, 쟤는 뭐 극좌야, 극우야 막 이렇게 하면서 더 펜스를 많이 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젊은 세대라면 더 많은 포용력을 가지고 더 이제 더 이렇게 젊게 정말 말하자면 그러, 그러한 좀 사고방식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동아시아연구원이 주최하고 국제민주연구소가 후원하는 K-민주주의의 미래 토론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